시끄러웠어요?
아니, 무슨 곡 연습하는지 궁금해서.
제가 만든 곡이.
음, 그래? 어디 한번 들어봐도 괜찮을까?
아, 실패. 네, 좋아요.
정원 지금 무슨 곡 연주하고 있어?
오셨어요?
정원이는 클래식을 해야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 대중음악을 해서는 누구한테도 인정받기 힘들다고. 아, 당신이 다른 길로 빠지지 않게 잘 보살펴 줬어야지.
좋아서 하는 건데 왜 뭐라고 해요?
정원, 대중음악에 빠져서는 절대 안 돼.
아휴, 당신도 참. 정원아, 네가 하고 싶은 곡 연주하면 돼.
광호 드럼 실력이 많이 늘었던데요.
잘 모르겠어요. 다른 아이들보다 열 배, 스무 배는 더 연습해야 되니까 전 그게 안쓰럽죠.
광호가 만든 곡 들어봤어요.
아, 그거요? 평상시에 광호가 흥얼거리는 걸 친구가 도와줘서 악보로 만든 거예요.
듣기에 좋았었어요. 그런데 말인데요. 광호가 혼자 연습할 것이 아니라 함께 연주할 팀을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저도 생각 못 해본 건 아닌데 우리 광호처럼 발달장애를 가진 애를 과연 받아줄 밴드가 있을까요?
음, 그래도 한번 찾아보게요. 안녕하세요. 전에 강사님 소개로 연락드렸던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좀, 좀 조용히 좀 해봐.
인사해, 광호야.
안녕하세요, 광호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혹시 나이가 어려 보이시는데 혹시 중학생? 어, 고등학생?
아, 이십 대 초반이에요. 발달장애가 있어 많이들 오해해요.
에이, 괜찮아요. 맨날 듣는 소린데요.
발달장애인이요? 어, 혹시 저희 밴드 연주하는데 많이 힘들지 않을까요?
아, 저 드럼 잘 쳐요.
광호 실력 한번 보시고 판단해주세요. 네?
아, 아니, 아니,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지금 다른 멤버도 지금 연주하고 있고.
왜? 장애인 멤버 있으면 지원금도 있지 않아요? 한 한두 곡 정도 같이 하고 지원금 받으면 좋잖아요.
아, 야, 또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아, 정말 죄송해요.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가자, 광호야.
같이 안 해요?
비장애만의 밴드 몇 군데 알아봤는데 다들 힘들다고들 하네요.
그러셨을 거예요. 저도 그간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요. 광호처럼 혼자서 연습하는 발달 장애인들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저희가 이왕 이렇게 된 거 새로 밴드도 만드는 거예요.
발달장애만의 밴드 힘들지 않을까요?
물론 힘들겠죠. 그런데 클래식 악기 연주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중에 밴드 악기 연, 연주하고 싶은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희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요?
엄마, 나 이거 게임 결제해줘.
광호야, 며칠 전에도 게임 결제해줬잖아.
광호야, 저 친구 발달장애를 가진 연주자인데 참 잘하지?
첫눈에 반했어요.
어디가? 광호야, 진짜 첫눈에 반했다고 말한 거야?
맨날 저를 뭘로 물어보는데요? 이미 밴드 같이 하자고 했어요. 이 번호도 이미 따는 걸요.
아, 그래?
저 밴드 해보려고요.
밴드? 너 휴대폰에 밴드 가입돼 있잖아.
그 밴드 말고 락밴드요.
정원아, 나는 네가 지금 잘하고 있는 클래식에 조금 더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
저 하고 싶은데요.
네가 클래식을 하니까 그나마 사람들도 인정하는 거야. 아무튼 안 돼.
부모님 함께 안 오셨어요?
자, 이제 밴드 창립 모임을 시작할게요. 각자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기 우부 씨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신디를 맡고 있는 김은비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저도 신디를 맡고 있는 안지섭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드럼을 맡고 있는 최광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타 연주와 보컬을 맡고 있는 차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를 맡고 있는 유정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렉 바이올린을 맡고 있는 구비원입니다.
네. 자, 밴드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어떤 것이 좋을까요? 아, 소개할게요. 여기 장애인권연대 조영호 전주 지회장님이세요. 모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밴드 이름은 정했어요?
지금 막 의논하려고요.
그럼 저도 제안 하나 해도 될까요?
네, 말씀해 주세요.
제가 이것저것 생각해봤는데 따박밴드, 따박밴드 어떨까요?
오, 따박밴드요? 우리 아이들이 따박따박 힘차게 나아간다는 뜻 아닌가요?
어, 따박밴드? 따박밴드 좋아요.
저도 따박밴드 좋아요.
네, 말씀대로 따박따박 힘차게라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 밴드가 유명해져서 멤버들 통장에 입금이 잘 되라는 의미로 지어봤어요.
<laughs> 오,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그럼 따박밴드로 정하는 거예요. 모두들 박수 치며 결정하는 거예요. 박수!
박자를 잘 맞춰.
미안, 내가 잘못했지.
정원 씨를 봐. 한 번도 안 틀리잖아.
정원아, 내가 미안해.
괜찮아. 앞으로 잘하면 돼.
일단 멤버들 잘할 없이 자, 하자. 너 정말 자꾸 이럴래. 여기 책임자 어딨어? 가자.
정원 씨 안 와?
아버님, 정원 씨 연주하는 거 한 번이라도 보고 결정해 주세요. 네?
아,
어, 그럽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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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저기 저 빛이 기다리고 있어. 주변은 어둡지만 난 나를 믿고 모험을 할 거야. 뒤는 돌아보지 않을게.